안녕하십니까. 어, 정봉수 어, 노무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상시 근로자 수 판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상시 근로자 수 판단이 굉장히 노동법에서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은 우선은 그 부당해고 사건에 있어서 어, 근로자가 아무리 부당해고를 당했더라도 어, 그 회사 사업장에 그 오 인이 안 되게 되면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사업주도 상시 어, 십 인 이상을 고용했을 때는 취업규칙을 어, 작성해서 노동부 각 어, 지방노동관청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노사협의회 규정도 상시 삼십 인 이상일 때 어, 음, 노사협의회 규정을 작성해서 어, 신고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요번에 그 중대재해처벌법에서도 어, 상시 오 인 이상을 사용하는 사업장에 다 적용된다. 그리고 특히 그 유예기한을 둔 게 오십 인, 오십 인 이내 사업장이나 아니면 건설회사 중에 그 오십억 이내의 어떤, 어, 공사 금액으로 하는 사업장은 제외되고 있는데 여기서도 상시 근로자 인원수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상시 근로자 인원수 판단의 기준은 뭔지 이 부분은 그 그, 어, 근로기준법 시행령에 적혀져 있는데 이 시행령에서는 그 사유 발, 어, 사유를 판단하는 그 시점에 한 달 전에 어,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, 직접적으로 근로계약 관계가 있는 그러한 근로자를 말합니다. 여기에서는 그 당연히 그 정규직 근로자, 임시직 근로자, 그리고 일용직 근로자 다 포함됩니다. 그러나 그 파견 근로자 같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고용을, 어, 업무를 실시하지만은 고용관계가, 어, 삼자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하도급이나 또 이런 간접 고용으로 사용하는 이러한 직원들은 고용관계가 있지, 어, 있지 않기 때문에 상시 그 사용하는 근로자 수에는 판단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그 자문회사에서 했습니다. 여기서는 그 어, 업체에 나가서 그, 어, 설비를 해주는 회사인데 본사에 서른다섯 명이 있고 또 현장에 다섯 명이 있는데 그 현장에서는 그 하도급 근로자들 한 이십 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하도급 근로자에서는 그 산재보험료를 이 회사에서 지-, 어, 다 부-, 부담하고 있는데 이럴 경우 하도급 회사까지 합치게 되면은 근로자가 육십 명이 됩니다. 어, 그러면 이 경우에 그, 어, 중대체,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다고 같이 상시, 어, 근로자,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판단은 직접 근로관계가 이-, 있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고용해서 사용하는 일용직이나 임시직, 어, 이런 근로자만 해당이 되지 그 파견 근로자나 아니면 그 하도급 근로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회사는 그 본사에 서른다섯 명 그리고 현장에 다섯 명이 있고 그 외주를 스무, 어, 이십 명을 줬더라도, 어, 그 외주를 준, 어, 하도급 업체는 고용관계가, 어, 없기 때문에, 어, 이번, 어, 그러니까, 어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근로자 사십 명으로 판단해서, 어, 그 중대재해처벌법이 그 삼 년 동안 유예돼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적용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시 사용하는 근로자 수는 바로 그 사유 발생일 그 한 달 동안에 어, 실질적으로 어, 어, 고용 관계를 가지고 사용하는 근로자를 총 근로자를 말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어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